안녕하세요. 나누리티브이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테슬라 사이버트럭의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사이버트럭의 주행거리를 늘려줄 확장 배터리 소식인데요. 이 확장 배터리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지난 주말 테슬라의 수석 사이버트럭 엔지니어인 웨스 모릴이 X를 통해 사이버트럭의 확장 배터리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공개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 배터리가 탈착 가능할지 또는 테슬라 서비스 센터에서 대여할 수 있을지 궁금해했는데요. 모릴은 이 확장 배터리가 구조적으로 장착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즉 사용자가 직접 제거하거나 서비스 직원이 쉽게 탈착할 수 없다는 것이죠. 모릴은 이렇게 구조적으로 장착하는 이유가 사고 시 안전성을 최적화하기 위해서라고 설명했습니다. 안전은 테슬라의 최우선 과제 중 하나이니까요. 사이버트럭 확장 배터리에 대한 계획은 이 전기차가 처음 공개될 때 함께 발표되었지만 아직 이 업그레이드가 언제 제공될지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. 확장 배터리는 트라이 모터 사이버비스트 모델의 주행거리를 440마일, 듀얼 모터 AWD 모델의 주행거리를 470마일까지 늘려줄 예정입니다. 일론 머스크는 확장 배터리가 사이버트럭의 적재 공간, 즉 트럭 화물칸의 약 3분의 1을 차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그렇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확장 배터리를 장착한 상태에서도 테슬라의 사이버 텐트와 같은 캠핑 장비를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는 확장 배터리가 있어도 사이버 텐트를 설치하거나 사용하는 데 지장이 없다는 뜻입니다. 쉽게 말해 확장 배터리와 사이버 텐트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도록 잘 설계되었다는 것입니다. 아직 확장 배터리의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테슬라의 웹사이트의 소스코드에서 발견된 정보에 따르면 약 16,000달러부터 시작할 것으로 추정됩니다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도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